감짱입니다. 오늘은 빠른 다이어트 방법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알맞은 시간에 알맞게 몸에 좋은 걸 잘 먹는 거고요. 그만큼 그걸 에너지원으로 이용해서 많이 활동하는 거죠. 자, 그럼 많이 활동한다는 게 이제 운동하는 의미잖아요. 그 운동에 대한 이제 디테일함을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몸은 어깨, 가슴, 등, 하체, 팔, 복근 6개 부위로 나뉩니다. 근데 보통 운동을 이제 초보자분들도 포함해서 중급자 정도 되시는 분들을 다 감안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은 우리가 어깨 운동 따로 빼고 하체 운동 따로 빼고 분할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우리가 어릴 때 수능 뭐 칠 때 국어, 영어, 수학, 사회과학 공부를 한다고 칩시다. 한쪽 국어만 계속 공부를 하는 겁니다. 국어 공부만 죽어라 하고 나머지 점수는 빵점, 10점, 20점 밖에 안 돼요. 국어 점수 한 50점 올리고 나머지 과목에서도 한 30점, 40점 맞아놓고 전체적으로 500점 만점 점수에서 점점 점점 더 우상향하는 형태로 그래프를 그리는 게 그런 좋은 점수를 이제 총점 500점 만점 중에 가장 높게 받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겠죠. 조금씩 자주 해주는 겁니다. 어깨, 가슴, 등, 하체, 팔, 복근으로 나눠서 쭉 지금부터 설명을 해볼게요. 어깨를 합니다. 할 때 내가 side lateral raise 이런 측면 어깨 운동, front raise, 앞 어깨 운동 숙여놓고 bent over lateral raise, 어깨 후면 운동, upright row, 그리고 shrug, 상승모근 운동, 그리고 shoulder press 정도가 있을 거예요. 그걸 매번 다 하는 걸 이제 어깨 운동만 빼내서 하는 분할 운동이라고 표현합니다. 가끔은 그렇게 하는 게 무조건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가끔은 그렇게 하되 어깨하고 하체하고 묶으세요. 그리고 중량을 낮추시면 됩니다. 사이드 이거 20개 하고 맨몸 스쿼트 하세요. 흑자 밟고 쫙, 흑자 밟고 쫙, 흑자 밟고 20개 하세요. 그리고 바로 다시 side lateral raise를 하세요. 그렇게 두 세트 side lateral raise와 맨몸 스쿼트를 엮어서 5세트 진행하고 그러면 10세트가 나오잖아요. 또 그 다음 bent over lateral raise 이런 거 하고 런지하고 엮어서 흑자 이렇게 엮어서 또 5세트 하고 총 20세트 나오잖아요. 그렇게 하면 30분 만에 20세트를 채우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유산소성 근력 트레이닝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그렇게 했을 시에 내가 보다 더 훨씬 더 빠르게 회전을 시킬 수 있고요. 요게 한 2주만 해도요, 이제 그때부터는 근육통이 잘 생기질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 몸을 계속적으로 보통은 한 일주일에 한 번 어깨 운동을 했던 거를 이제 한 이틀에 한 번씩 계속 건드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조금 조금씩. 뭐 예를 들자면 이제 프레스를 하게 되면 좀 중량을 드는 무거운 운동이니까 프레스하고 좀 디테일한 햄스트링 데드리프트, 햄스트링 째기 형태의 훈련, 뭐 아니면 비복근, 아니면 가자미근 이런 훈련을 같이 엮는 거죠. 좀 편한, 좀 수월한 운동으로. 그래서 쉬는 시간을 조금씩 줄여나가면서 많은 양의 운동을 확보해내는 겁니다. 그래서 한 1시간 하면 보통은 한 40세트 정도는 나와요. 그리고 유산소 타고 그렇게 하는 것과 1시간에서 한 20세트나 25세트 어깨만 하고 하체만 하고 하는 거의 차이는 격차가 많이 클 거예요. 우리는 선수가 아니잖아요. 전 선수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적어도 남자라면 이제 체지방 이제 한 자릿수 대, 한 9%, 8%대, 여성이라면 한 18%, 17%대의 훈련을 그냥 계속적으로 감각을 갈고 닦고 내 라인을 더 확장하는 형태로 흘러가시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일반인이잖아요. 저도 일반인이고요. 가장 빠른 지름길이 그런 형태의 순환 운동 형태의 훈련일 거예요. 그래서 무분할을 지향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봤자 안 될 거거든요. 끽해봐야 2분할밖에 안 나올 겁니다. 하다못해 전완근 운동 이런 거, 뭐 추감기 뭐 이런 거, 봉을 들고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하는 훈련들까지도 포함해서 하다 보면 할 수 있는 어떤 종목의 훈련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요. 그러면 건드릴 수 있는 게 6가지 부위긴 하나 그 안에 이 삼두근이라고 치면 장두를 따로 건드리고 외축두를 따로 건드리고 또는 닫힌 사슬 운동을 따로 하고 열린 사슬 운동을 따로 하고 뭐 그러다 보면 할 수 있는 것들은 참 많습니다. 가끔 시간이 없어서 가슴을 같이 하체랑 엮어야 되겠어. 그러면 예를 들어 플라이 5세트하고 딥스 5세트하고 가슴은 땡 치는 겁니다. 그래도 힘이 남았다 싶으면 나중에 돼서 뭐 푸시업을 한 5세트나 10세트 집어넣어 주는 거고요. 스쿼트와 함께. 그래서 쉬는 시간을 점차적으로 줄여나가면서 훈련을 하는 게 내 근육을 계속 조금씩 조금씩 건드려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걸 거예요. 그게 활동을 잘하는 운동을 하는 방법입니다. 식단 같은 경우라면 어떻게든 안 먹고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안 먹고 운동하게 되면 운동을 조금이라도 할 줄 아는 사람은 다들 그럴 겁니다. 절대 안 빠집니다. 금방 요요 현상이 찾아오게 되고요. 더 많은 에너지원을 확보함으로써 더 많은 활동 소비량을, 칼로리를 이제 늘리는 거죠. 그렇게 이제 하셔야 되는데 여성이라면 늘 말씀드려요. 아침, 점심, 저녁을 매 끼니 탄수화물 150, 단백질 150, 그리고 중간에 계속 야채를 많이 넣을수록 좋고, 그래도 배고프면 단백질 간식 정도, 삶은 계란이나 단백질 바, 단백질 쉐이크 같은 거 편의점에 많이 팔잖아요. 그렇게 세 끼를 계속 챙겨 드시고, 남성이라면 탄수화물 200, 단백질 200, 그걸 세 끼를, 중간에 배고프다 싶으면 단백질 간식을 챙겨놓고, 그것도 모자란다 싶으면 이제 조금 더 200에서 250 넣고 이렇게 추가적으로 점진적으로 늘리는 거죠. 그 200 안에 단백질 구성된 것 안에도 이제 뭐 계란 흰자 비율이 많은지, 아니면 뭐 돼지고기, 하다못해 삼겹살 이런 식으로 분포되어 있는지, 참치캔 그냥 기름 짜내지 않고 그냥 다 먹어버리는지, 그런 이제 몸에 좋은 나쁜 어떤 영양들이 격차가 상당히 많이 날 겁니다. 그 200 안에 더 몸에 좋게 조리된 후의 양의 200입니다. 그렇게 드시다 보면 꾸준하게 흘러가다 보면 누구나 다 될 겁니다. 누구나 다 두 달 안에 체지방 한 10% 감량이 일어날 수 있을 거예요. 대신 좀 과도한 체지방이었어야 되겠죠. 한 25%의 체지방, 남성이라면, 여성이라면 35% 이상의 체지방률의 보유자가 이제 두 달 동안 열심히 토요일이고 일요일이고 운동하는 겁니다. 매번. 그렇게 되면 이제 할 수 있는 게 많아지게 되잖아요. 그렇게 한 웨이트 1시간, 유산소 1시간 이렇게 하면 두 달 안에 빠질걸요. 10% 이상의 감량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조금 더 내가 어떤 식으로 이 운동에 대해서, 헬스에 대해서 생각하고 과연 내가 그걸 곁다리, 그러니까 겉핥기식으로 운동하고 있진 않았는지, 운동을 왜 하는지, 중량을 드는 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중량을 들수록 당연히 좋겠죠. 들 수만 있다면. 근데 들고 한 3분 쉬었다 다시 들어가고 그게 의미 없는 거라고요. 한 3개 하고 그만 끝내고, 그러면 유산소를 2시간, 3시간 타야 되겠죠. 막 200kg 스쿼트 이렇게 합니다. 그렇게 한 3개 합니다. 잘하는 거죠, 아주. 잘하는데, 아대 이렇게 칭칭 감는데 한 5분 걸려요. 그러면 이제 의미가 없는 꼴이 되는 거죠. 그러면 중량만 드는데 급급하고 뱃살을 빼겠다, 라인을 만들어내겠다, 그런 목표는 버려야 되겠죠. 그래서 적당하게 누구나 다 뭐 덤벨 컬 이런 정도면 한 10kg면 누구나 다 충분하고요. 대신 여기서 레벨이 더 높은 분도 계실 테니까 거기서 5kg 더 늘리든 10kg 더 늘리든 가끔, 그리고 중량을 드는 건 열에 한 번쯤 하셔서 내 승질대로 하는 걸 한번 해소시키기도 한번 해보고, 그렇게 한번 해봐서 빠른 다이어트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